안녕하세요, 로똥입니다. 로또 복권 천팔십삼 회 두 번째 당첨 예상번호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번호는 몇 번일까요? 이십육 번입니다. 이십육 번. 두 번째 번호 알아보겠습니다. 삼십팔 번입니다. 삼십팔 번. 자, 세 번째 번호는요? 육 번입니다. 육 번. 네 번째 번호는 몇 번일까요? 삼십육 번입니다. 삼십육 번. 이제 다섯 번째 번호를 볼까요? 이십 번입니다. 이십 번. 자, 마지막 여섯 번째 번호는 이십칠 번입니다. 이십칠 번. 로또 복권 천팔십삼 회 두 번째 예상번호 정리합니다. 이십육 번, 삼십팔 번, 육 번, 삼십육 번, 이십 번, 이십칠 번. 모두 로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